새 캐릭터 아이의 얼굴을 넣어 보겠습니다. 앞모습, 옆모습, 좌우, 뒷모습, 여러가지 표정, 형성된 사진, 캐릭터 프로필을 스스로 만들어냈습니다. 성격, 특징, 배경 이야기. 수정을 하고 싶으면 수정 가능합니다. 고요한 현자 루이를 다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예술을 즐기는 바다 시진, 햇살 아래 우주 평화의 어린 수호자. 여기에 성격이 길게도 들어가 있고 수정 또한 가능해서 제가 눈이 내리는 한겨울의 공연을 즐기는 아이라고 수정했습니다. 성격도 작은 몸짓으로 있는데 수정해 보겠습니다. 배경 이야기에 어제 호두까기 인형 발레를 본 거에 대한 내용으로 한번 해보려고 했기 때문에 배경 이야기는 호두까기 인형 발레 공연 관람을 좋아하는 조용한 아이입니다. 그는 매년 화려하고 아름다운 발레리나의 발끝으로 서는 모습을 무척 감탄하며 자기도 발레리노가 되길 꿈꿉니다 라고 수정을 해봤습니다. 보통 여기에 따라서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스토리처럼 수정해 보았습니다. 저장을 누르고요. 그러면 동화책 만들기가 다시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수정키를 누르면 아래에 책 만들기 버튼이 사라지고 저장을 하면 버튼이 다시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책의 장면 수는 최소 2장에서 많게는 10장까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제의 스토리에 대해서 제가 한 5장 정도로 이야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5장면의 스토리를 줄거리로만 했습니다. 엄마랑 버스를 타고 세종문화회관으로 갔고 로비엔 사람들로 붐볐고 티켓을 받고 자리에 앉았고 호두깎이 발레 공연이 너무 아름다워 황홀했고 그래서 발레리노가 되고 싶었다라고 간략하게 5장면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러이러한 거는 만들지 마 라는 규칙은 생성이 한번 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야기 수정할 때 이런 부분을 좀 수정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할 때 써 넣어 보도록 할게요. 미리 써도 되지만 일단 먼저 생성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궁금한 건 로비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데 사진은 한 장면 아이만 줬는데 그런 많은 사람들을 만들어 줄지, 그리고 발레단의 모습도 만들어 줄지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일단 내용을 보면 아까 제가 썼던 거에서 내용이 좀 더 길어졌다는 걸 알 수 있죠. 읽어보시고 예술을 즐기는 시진이는 붕붕버스에 올라 가슴이 설레었고 반짝 끼듯 온통 설렘으로 북적였고, 그러니까 사람들에 대해서 티켓을 받아들고 자기만의 아늑한 자리에 앉았고 무대에 가슴이 콩닥 뛰었고, 그러니까 좀 더 이야기를 동화스럽게 따뜻하게 표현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요 그대로 동화책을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AI 재작성을 하면 전체 스토리가 다 바뀔 거고요. 줄거리 다시 쓰기를 하면 제가 뭘 실수했네요. 줄거리 다시 쓰기를 하면 이 자체를 다시 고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내용이 괜찮았으니 그냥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AI가 각색한 내용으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직접 수정할 수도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하나하나씩 고칠 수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AI가 전체 스토리를 다 고쳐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한번 밖에 나왔다가 다시 들어왔더니 약간의 스토리가 좀 수정이 되긴 했어요. 그러면 이 내용으로 동화책을 만들어 보면 이제 제일 중요한 이미지가 나온다는 거죠. 우리 아이를 그대로 살려낸 이야기 짓는 중이라고 단어가 나오죠. 이런 모습도 좀 아이하고 친화적인 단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우리 아이의 얼굴은 정말 그대로 살려둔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까 나왔던 그 스토리 그대로 있고요. 5페이지 넘기면 오, 공연장의 사람, 여기 자리에 앉았고, 근데 <laughs> 등지고 앉았던 요 부분은 좀 그리고 손과 <laughs> 목이 좀 이러한 부분은 좀 더 계속해서 제가 좀 수정을 해야 되지만 일단 내 아이의 그 모습 그대로였다는 거, 난 발끝으로 섰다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꽤 괜찮게 나온 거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나의 아이의 얼굴을 그대로 살렸다는 것과 그리고 이렇게 발레 공연을 보러 갔었다라는 거. 그래서 어제의 나의 실제 일기를 이렇게 엄마와 버스 타고 가는 거, 이런 장면들인 거죠. 그리고 일부 이야기를 수정할 수도 있어요. 다시 되돌아가서 제가 버튼을 좀 잘못 눌러서 내용을 다시 좀 새로 생성이 되긴 했는데요. 일단 반짝반짝 시진이의 발레 여행이라는 책 제목도 스스로 만들어줬고 이렇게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책을 덮어보면은 만들었던 게 여기에 올라가게 돼요. 아까 그 제가 버스 타는 장면이 좀 바뀌었죠. 제가 잠시 다른 버튼을 눌렀더니 새로 이제 생성이 된 거예요. 여기 보면 예술을 즐기는 시진이라고 해서 우리 아이의 아까 이 캐릭터가 여기에 그대로 지금 만들어진 거고요. 이 사진은 이제 제 걸로 넣어서 한번 해봤던 겁니다. 아직 스토리는 안 만들었고요. 그냥 캐릭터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여기 다운로드 키가 있는데요. 이걸 한번 다운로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완료가 되었고요. 다시 읽어드릴게요. 반짝반짝 시진이의 발레 여행, 나만의 AI 동화책. 엄마랑 요 부분은 좀 제가 다시 수정을 해달라고 할게요. 예전에는 없었는데 오늘은 왜 갑자기 그림 위에 <laughs> 스토리가 생겼을까요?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요. 로비에 사람들 많네요. 그리고 자리에 앉았고요. 요 장면은 아까보다 그죠? 좀 달라졌죠. 그리고 발끝으로 쓰는 거 <laughs> 이렇게 됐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MVP에 해당하는 정도라 아직 완벽하게는 좀 개발자랑 얘기를 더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동화책 인쇄하기도 있어요. 한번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그림 한 장, 내용 하나, 그림 한 장, 내용 하나. 지금 제 프린터 자체가 흑백 프린터에서 흑백으로 나오는데요. 칼라 프린트 있으시면 칼라로 나올 겁니다. 자, 혹시 이대로 PDF 파일로 저장을 할 수도 있겠죠. 아까 다운로드 받았으니까 굳이 그렇게는 하지 않아도 되겠지만요.